잠시 드시면서 휴식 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오늘도 시상식도 진행하도록.
뭐 간식이나 물 같은 것들 있으니까 충분히 휴식 취하시고 준비되셨나요? 화이팅 그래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2, 1! 네, 여러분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네, 2023 상주시장배 상주 그랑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끝까지 라이딩 부탁드리고요. 네, 도착하셔가지고 완주 메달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내리막 구간은 절대 추월이 불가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이곳까지 오셔야지만 완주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출발하시는 스타트 라인까지 오셔야지만 완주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 끝까지 오셔야 되고요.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컷오프는 저 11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1시까지는 컷오프 구간을 꼭 통과를 해주셔야 완주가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완주는 여기까지 와주셔야 돼요. 피니시는 여기까지 와주셔야 된다라는 거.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완주 도착 지점은 이곳입니다. 지금 통과하시는 이곳까지 오셔야지만 완주입니다. 지금 지나가시는 이곳을 지나가셔야지만 완주가 됩니다. 네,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밟고 지나가시는 요 길을 지나가 주셔야지만 완주로 인정이 됩니다. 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세요. 네, 지금 이제 행사장에 남아 계시는 분 없이 모두 다 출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나가시는 이 구간을 또 지나가 주셔야지만 완주로 해당이 됩니다. 이곳으로 다시 오셔야 돼요. 중간에 어디 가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 오셔야지만 완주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따 뵙겠습니다. 안전하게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통과하시는 여기까지 오셔야지만 완주입니다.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몸에 이상이 생기거나 장비에 이상이 생길 경우는 저희 스태프에게 알려주시면 저희가 천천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나가시는 이 길을 지나가 주셔야지만 완주가 됩니다. 중간에 어디 가시거나 끝났다 생각하고 여기 안 통과하시면 완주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셔야지만 완주로 해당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위험합니다. 출발해주세요. 네, 지금 통과하시는 이 길을 통과해 주셔야지만 완주로 인정이 됩니다. 지금 지나가시는 여기 출발 라인, 피니시 라인을 꼭 통과를 해 주셔야지만 완주로 인정이 됩니다. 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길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내리막 구간이나 다리 밑을 지나갈 때는 물이 아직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행사장에 남아 계시는 분 없이 모두 다 출발해 주세요. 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통과하시는 이 길을 지나가셔야지만 완주가 됩니다. 네, 지금 통과하시는 이 길을 지나가셔야지만 완주로 해당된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길을 꼭 지나가 주셔야지 완주가 돼요. 오늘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저희 오토바이나 스텝 차량은 절대 추월하시면 안 되고요. 당연히 중앙선 침범도 불가고요. 안전하게 끝까지 라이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통과하시는 이 길을 피니시까지 해주셔야지만 완주가 됩니다. 지금 지나가는 이 길을 통과해 주셔야지만 완주가 되니까요. 이 점 꼭 참고하셔서 지금 지나가는 길 또 지나가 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세요. 오늘 굉장히 길이 미끄럽다고 합니다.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행사장에 남아 계시는 분 없이 모두 다 출발 진행해 주세요.
안녕. 가자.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사장님 여기로 한다 그러던데? 피니시는 여기로 한대요. 아니 여기로 한다 그러던데? 여기로 바꿨대요 또? 왜 또 바꿨대? 아, 똑같아. 매번 바꾼 것 같은데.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지나가시는 요 주로를 또 다시 지나가 주셔야지만 완주가 됩니다. 네, 저희 기록이 될 수 있으니까요. 중간에 빠지는 일 없이 여기까지 꼭 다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세요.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컷오프는 11시로 되어 있습니다. 11시까지 컷오프 구간 꼭 통과를 해주셔야 되고요. 11시까지 통과 못할 경우 저희 차량이 이송하게 됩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행사장에 남아 계시는 분 없이 모두 다 출발해 주세요. 모두 출발해 주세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세요. 네, 행사장에 남아 계시는 분 없이 모두 다 출발 진행해주세요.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통과하시는 이 라인을 다시 통과를 해주셔야지만 피니시에 해당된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굉장히 미끄럽다고 합니다. 여러분 내리막 구간이나 좀 어두운 부분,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 물이 아직 고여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끝까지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이제 행사장에 남아 계시는 분 모두 출발해 주세요. 제가 서 있는 요쪽 지나가셔야 돼요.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출발 진행해 주세요. 지금 지나가시는 요 길을 또 다시 통과해 주셔야지만 피니시가 해당됩니다. 기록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지나가시는 길 또 통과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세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아이고, 조심하셔요. 네, 지금 지나가시는 이 길을 다시 통과해 주셔야지만 기록이 나옵니다. 피니시 라인 통과해 주셔야지만 기록이 나오기 때문에 끝까지 이곳까지 완주를 해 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따가 와주셔야 돼요. 이따 뵐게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여기까지 또 다 와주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라이딩 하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행사장에 남아 계시는 분 없이 모두 출발해 주세요. 뒤에서 뭐 하세요? 오세요. 출발해 주세요. <laughs> 여러분이 다 가야 저도 쉴 수 있어요. 오세요. 출발해 주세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통과해 주셔야 돼요. 이따가 오실 때도 이쪽으로 또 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기록이 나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뒤에 있잖아, 뒤에.
정신머리가 없어요.
뭐예요? 뭐예요?
자, 붙으세요, 붙으세요.
나가세요.
자, 이제 나가세요, 붙으세요. 자, 나가세요, 나가세요.
사이드만 빼고, 사이드를 대고. 왜요? 나가세요. 나가셔야 돼요. 뒤로 나가셔야 돼요, 뒤로. 말고 그대로
아빠 출발할 때 파란색 입었어요. 아니야, 아빠 하얀색이야. 나 하얀색이야. 너 하얀색 아니야? 아니. 아, 뭐야 이거. 울지 마.